안녕하세요. 메타플랫폼스의 성장과 도전을 발표하게 된 글로벌 리더십 이론과 적용 2반의 3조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메타의 역사와 개요, 두 번째로는 CEO인 마크 저커버그의 성장 배경 및 가족을 소개하고, 세 번째로는 메타의 상품과 사업, 네 번째로는 주가 변화를 살펴보고, 다섯 번째로는 마크 저커버그의 CEO 리더십이 어떤지 살펴보고, 여섯 번째, 인류에 대한 공헌, 마지막으로는 이번 활동으로 저희 3조가 느낀 점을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23-0282 이하늘입니다. 지금부터 메타 플랫폼스의 역사 및 개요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립은 2004년 2월 4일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창립자로는 대표적으로 마크 저커버그 외 4명이 있습니다. 본사는 미국 캘리포니아 멘로파크에 위치하여 있고 상장은 2012년 나스닥 메타라는 이름으로 상장을 하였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소셜미디어, 광고, VR, AR, 메타버스가 있습니다. 대표 서비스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왓츠앱, 메신저, 메타퀘스트가 있습니다. 직원 수로는 2024년을 기준으로 약 7만 4천여 명이 있습니다. 창립과 성장, 2004년부터 2011년을 기준으로 작성하였습니다. 2004년에는 하버드대에서 더 페이스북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는 초기 대학생 네트워크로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2005년에 페이스북으로 개명을 하기 시작하며 도메인을 확보하였고 약 20만 달러의 투자 유치에 성공하였습니다. 2006년에는 일반 사용자 가입을 허용시키면서 글로벌 확장을 시작하였고 2007년은 광고 플랫폼 페이스북 애드스를 출시하였습니다. 2009년엔 좋아요 버튼을 도입하며 인터넷 문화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글로벌 확장, 2012년부터 2019년을 기준으로 작성하였습니다. 2012년엔 인스타그램 인수, 약 10억 달러를 지불하였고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의 시너지 효과 극대화를 도모한 것 같습니다. 2014년 왓츠앱 인수, 약 190억 달러를 지불하였고 글로벌 메신저 시장 점유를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2014년에 오큘러스 VR을 인수하며 23억 달러를 사용하였고 메타버스 진출을 준비하였습니다. 2017년 월간 사용자 20억 명을 돌파하였고 세계 최대 SNS 시장을 겸비한 기업이 되었습니다. 2018년 캠브리지 애널리티카 사건이 발생하여 개인정보 보호 이슈에 대한 대두가 있었습니다.
다음 메타로의 전환입니다. 2020년부터 현재까지를 기준으로 작성하였습니다. 2021년 메타 플랫폼스로 사명을 변경하였고 메타버스 중심 기업이 되겠다라고 선언하였습니다. 2022년에는 대규모 구조조정이 발생하였습니다. 약 11,000명 정도의 감원을 시행하였고 사업의 효율화를 위해 진행하였습니다. 2023년에는 스레드를 출시하여 트위터에 대항하기 위한 대항마로 2023년에 AI 모델 라마2를 공개하면서 오픈소스 AI 경쟁에 참여하였습니다. 2024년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돌파한 기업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미래 방향성, 메타버스, 호라이즌 월드 확장 및 VR, AR 기술 고도화, AI 연구, 오픈소스 AI 모델 개발, 광고 혁신, AI 기반 맞춤형 광고 기술 발전 등 소셜 플랫폼 강화, 인스타그램 및 스레드 경쟁의 확대, 하드웨어 투자, 차세대 메타 퀘스트 및 스마트 글래스 연구 등이 있습니다. 느낀 점, 메타 플랫폼스의 혁신 비전, 사용자 중심 전략, 디지털 시대 변화 체감과 역사적 전환점 경험, 핵심 정보 선별 불필요 요소 제거 과정을 통해 일관된 디자인과 가독성 높은 편집, 효과적 이미지 활용 실현 정보 구조화 능력 향상을 확인하였습니다. 메타 플랫폼스의 개요 및 역사 PPT를 제작하며 효과적인 시각적 구성과 명확한 흐름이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방대한 정보를 정리하며 핵심 내용을 선별하고 불필요한 부분을 제외하는 과정에서 간결하면서도 완성도 높은 자료를 구성하는 방법을 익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EO의 성장 배경과 가족관계를 맡게 된 23학번 치위생학과 노서영입니다. 마크 저커버그의 성장 배경은 1984년 5월 14일 미국 뉴욕주 화이트 플레인스에서 치과의사인 아버지와 정신과 의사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부터 마크 저커버그가 프로그래밍에 뛰어난 재능을 보여서 아버지가 컴퓨터를 가르쳐주기 시작하셨고요. 저는 마크 저커버그의 성장 배경에 대해서 크게 세 개의 화살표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초기 프로젝트의 시작인데요. 중학생 때 가족치과 예약 시스템을 위한 덕넷이라는 messaging 프로그램을 발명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고등학교 진학인데요. 필립스 엑시터 아카데미라는 학교를 다니며 프로그래밍을 독학 후 시냅스라는 MP3 플레이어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됩니다. 이는 마이크로소프트와 AOL이 구매를 제안하였는데 그러나 거절했습니다. 세 번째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일어난 일들인데요. 첫 번째는 페이스매시를 개발하였습니다. 페이스매시라는 사이트는 대학교 기숙사에서 친구들과 재미삼아 만든 사이트인데 학생들 사진을 비교해 누가 더 매력적인지 투표하게 하는 사이트였습니다. 이는 당연히 개인정보 문제로 학교 측에서 폐쇄 조치하였는데 이걸 바탕으로 마크 저커버그는 사람들은 온라인에서 서로의 정보를 보고 싶어 한다는 중요한 인사이트를 얻었습니다. 이걸 바탕으로 2004년 하버드 중퇴 후 실리콘밸리에서 더 페이스북을 만들어 전 세계로 확장하게 됩니다. 네, 이제 마크 저커버그의 가족관계인데요. 마크 저커버그의 가족관계는 첫 번째 누나 랜디 제인 저커버그가 있습니다. 1982년생이고요. 페이스북 마케팅 책임자이자 페이스북의 공동 창업자입니다. 페이스북을 떠난 후에는 글로벌 테크 컨퍼런스의 연사에 참여하였으며 여성 리더십과 디지털 시대의 균형에 대해 강의하였습니다. 아리엘 저커버그는 마크 저커버그 여동생인데요. 1987년 출생하였고 구글이 인수한 마케팅 전문 스타트업에서 근무하였습니다. 현재는 디지털 프라이버시, 건강기술, 지속 가능한 기술 분야에 투자 중입니다. 네, 그리고 여동생이 한 명 더 있는데 여동생은 도나 저커버그고요. 1987년에 출생하였으며 고전학자와 작가 및 편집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작은 죽은 백인 남자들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라는 책을 냈고요. 미국 온라인 커뮤니티 레드필이 여성에 대한 분노를 바탕으로 형성한 담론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배우자인 프리실라 첸이 있는데 1985년생이고 중국계 베트남 이민자 가정 출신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생물학을 전공하였고 캘리포니아 대학교 샌프란시스코 의대 진학 후 소아과 의사가 되었습니다. 마크 저커버그와는 2003년 하버드 대학 파티에서 만났고 페이스북이 상장된 바로 다음 날 2012년 5월 19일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저는 이번 활동을 통해서 마크 저커버그는 기존의 틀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점은 저도 앞으로 도전적인 자세를 유지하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태도를 길러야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또 그의 성공이 단순히 개인의 천재성만이 아니라 가족의 지원과 환경적인 요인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3학번 에너지공학과 이수연입니다. 메타의 상품 및 사업을 발표하겠습니다. 메타의 주요 상품 및 사업의 소셜미디어 부분에서 페이스북이 있습니다. 메타의 핵심 플랫폼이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용자를 보유한 소셜미디어입니다. 사용자들은 친구와 연결하고 사진과 동영상을 공유할 수 있고 그룹을 만들거나 이벤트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의 독립적인 messaging 앱인 메신저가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텍스트와 음성 메시지, 비디오 통화 등 다양한 미디어를 활용하여 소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진과 동영상을 중심으로 한 인스타그램이 있습니다. 이미지와 비디오 콘텐츠의 강점을 지니고 있으며 스토리, 릴스 등의 기능을 통해 기업과 크리에이터들은 제품을 소개하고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 messaging 앱인 왓츠앱입니다. 텍스트 메시지와 음성 메시지, 비디오 통화, 이미지 공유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메타 플랫폼스는 메타버스를 통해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결합한 미래의 디지털 환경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메타버스란 현실 세계와 같은 사회적, 경제적 활동이 통용되는 3차원 가상 공간을 말합니다. 메타버스 내에서 사람들이 서로 상호작용하고 경제활동을 하여 창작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을 구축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메타의 대표적인 독립형 VR 헤드셋 브랜드인 메타 퀘스트는 별도의 PC나 콘솔 없이 자체적으로 VR 콘텐츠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메타 퀘스트 시리즈로는 무선으로 사용 가능한 보급형 VR 기기 메타 퀘스트 2와 2보다 개선된 성능, 혼합현실 기능이 추가된 메타 퀘스트 3, 업무 및 생산성 기능이 강화된 프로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VR 기반 메타버스 호라이즌입니다. 호라이즌은 가상현실 플랫폼이며 사용자가 가상세계에서 상호작용하고 컨텐츠를 생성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 메타버스의 중요한 구성 요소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기반 소셜 플랫폼인 호라이즌 월드와 회의용 VR 공간인 호라이즌 워크룸, 가상 이벤트 및 공연 관람 플랫폼인 호라이즌 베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웨어 브랜드인 레이밴과 협업한 스마트 글라스 레이밴 스토리지 1세대는 사진과 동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음악 감상은 물론 전화통화 또한 가능합니다. 메타 스마트 글라스는 실시간 라이브 스트리밍 기능이 추가되었으며 음성 컨트롤 또한 향상되었고 AI 지원이 가능하며 오디오 성능이 개선되었습니다. 메타 오리온은 사용자의 주변을 탐지할 수 있으며 해결할 수 있는 상황별 AI가 탑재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의 느낀 점입니다. 평소에 사용하던 인스타그램, 페이스북과 같은 소셜미디어가 어떻게 생기고 운영이 되는지 알게 되어 흥미로웠고, 메타버스와 AI 기술과 사업이 얼마나 성공할지, 우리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와 나아질지 궁금해졌습니다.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의 메타퀘스트와 호라이즌 시리즈 상품은 이번 과제를 하면서 처음 알게 되었고, 이러한 상품과 사업은 대중화가 되기까지 시간이 필요해 보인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메타플랫폼스 주가 변화에 대해 설명할 김예지입니다. 2025년 3월 21일 메타플랫폼스 주가는 586달러로 전일 대비 0.27% 상승했습니다. 2025년 1월에는 메타플랫폼스의 주가가 4.1% 하락하여 580.8달러를 기록했습니다. 2024년 10월 4일 메타플랫폼스의 주가는 595.94달러로 연초 대비 72.9% 상승했습니다. 2022년 7월 메타플랫폼스의 주가는 최저점인 88.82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주가 상승은 인공지능 기술 개발 및 활용으로 광고 효율이 개선되고 광고 시장의 회복세로 매출이 증가한 것이 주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메타버스 분야에 대한 선제적 투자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증대되었습니다. 이러한 분석과 전망을 종합하면 메타플랫폼스는 AI 및 메타버스 분야에서의 선도적인 투자와 기술 개발로 인해 주가 상승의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 상황과 기술 발전의 불확실성을 고려하여 신중한 투자 판단이 필요합니다. 느낀 점으로는 주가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메타플랫폼스의 주가에 대해서 조사하게 되었는데 주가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한 기업이 주가로 인해서 여러 가지의 영향을 미친다는 걸 알게 되었고 주가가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를 생각보다 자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크 저커버그의 CEO 리더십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는 비전과 혁신을 중요시하였는데요. 그는 세상을 더 연결하겠다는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단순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이었던 페이스북을 메타로 변모시키면서 가상현실, 인공지능, 메타버스 등 혁신적인 분야로 확장하였습니다. 그는 미래에 대한 강한 비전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를 위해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을 탐색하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 사례로 메타버스와의 도전이 있는데요. 페이스북을 메타로 이름 바꾸며 사람들에게 새로운 방식의 소통과 상호작용을 제공하려 하였습니다. 이 비전은 일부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이를 통해 페이스북은 미래의 기술 혁신을 이끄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위기관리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인데요. 여러 번의 위기를 맞이했지만 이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여 기업을 성장시켜 왔습니다. 주요 위기 중 하나는 데이터 프라이버시와 관련된 문제였는데요. 그 사례로 케임브리지 애널리티카 정보 유출 사건이 있습니다.
페이스북은 이 사건에 연루되어 수백만 명의 데이터 유출이 발생하였고, 저커버그는 의회 청문회에서 문제를 인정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설명하는 등 대중과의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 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페이스북에 큰 타격을 주었지만 저커버그는 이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팀 빌딩과 문화를 중시하였다는 것인데요. 마크 저커버그는 빠르게 실행하고 잘못된 점은 수정한다 라는 슬로건을 통해 빠른 실행과 실험을 강조하였습니다. 이는 실수를 통해 학습하며 빠르게 발전하는 문화를 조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 철학은 팀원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하고 빠르게 피드백을 받아 회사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그 사례로 페이스북의 초기 성장이 있는데요. 페이스북 초기에 논란이었던 뉴스피드 기능을 팀빌딩 문화를 통해 빠르게 개선되었습니다. 저커버그는 또한 개방적이고 수평적인 조직 구조를 중시하였는데요. 그는 임원들과 직원들이 가깝게 소통하며 아이디어를 교환하는 문화를 지향하였습니다. 이렇게 팀원들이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나눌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그 사례로 페이스북의 해커톤이 있는데요. 해커톤은 직원들이 업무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실험하고 협업할 기회를 제공하였으며, 라이크 버튼 또한 해커톤을 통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성장을 위한 결단력과 실행력이 뛰어났다는 것인데요. 그는 완벽을 기다리지 말고 빠르게 실행하고 피드백을 통해 개선하였습니다. 그는 단기 수익보다 장기 성장을 우선시하였는데요. 그 사례로 경쟁 기업이던 인스타그램과 왓츠앱을 인수하여 세계 최대 소셜미디어 네트워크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발표를 준비하면서 마크 저커버그는 매우 혁신적이고 미래지향적이라고 느껴졌습니다. SNS는 유행에 민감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놓치지 않고 발전시켜온 것을 보면 그는 센스 있고 배울 점이 많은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조사를 하면서 성공한 사람에 대한 비전을 공부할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인류에 대한 공헌에 대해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소통의 용이성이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은 전 세계 사람들 간의 소통을 쉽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친구 및 가족과의 연결을 유지하고 다양한 문화와 관점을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사람 간 직접 만남이 어려울 당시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은 사용자들이 친구 및 가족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영상통화, 그룹 채팅, 라이브 스트리밍 기능 덕분에 사람들은 쉽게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정보 공유입니다. 사용자들이 의견, 정보 등을 실시간으로 공유함으로써 사회적 이슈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다양한 주제에 대한 대화를 촉진합니다. 또한 사회적 운동을 지원하며 사용자들이 변화를 위한 목소리를 높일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메타는 기후변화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캠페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들이 환경 보호와 관련된 콘텐츠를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기후변화 관련 비영리 단체와의 협력을 통해 정보를 확산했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는 기후 행동을 촉구하는 포스팅이 널리 퍼지는 것을 지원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비즈니스 기회입니다. 기업과 개인이 플랫폼을 활용하여 제품과 서비스를 홍보하고 소비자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많은 기업들이 인스타그램의 쇼핑 기능을 활용하여 온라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상점이 인스타그램에 상품 사진을 게시하고 이를 통해 소비자와 직접 소통하며 물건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팬데믹으로 어려움을 겪던 소상공인들이 새로운 고객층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가상현실과 메타버스 개발입니다. VR 기술을 통해 사람들이 가상 환경에서 교육, 훈련, 게임 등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새로운 형태의 학습 방식을 창출하고 있는데요. 메타에서 개발한 오큘러스 VR 헤드셋을 통해 사용자들은 가상현실에서의 교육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의학 교육 과정에서 학생들이 VR을 통해 실제 환자의 상황을 시뮬레이션하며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실제 교육보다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인 학습 환경을 제공합니다. 저는 메타 플랫폼스가 인류에게 공헌한 점에 대해서 조사를 하면서 메타 플랫폼스의 여러 사업이 사회적으로 이롭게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3조의 총 소감입니다. 저희는 PPT 제작과 팀 프로젝트를 병행하면서 시간 관리의 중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핵심 내용을 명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불필요한 정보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정보 압축 능력과 정리 능력이 향상되었으며 시각적 완성도와 가독성을 고려하며 효과적인 자료 구성 방법을 고민하였습니다. 팀원들과 의견을 조율하며 협업과 커뮤니케이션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정보 정리, 협업, 시간 관리 등 다양한 측면에서 성장할 수 있는 경험이 되었습니다. 다음 팀 프로젝트에서는 목표와 계획을 더 명확하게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글로벌 리더십 이론과 적용 2반 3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